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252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252화의 전개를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전투가 한창 벌어지고 있는 오코츠의 영역 내부, 그리고 이를 보며 그가 괜찮은 느낌으로 결계 좌표를 옮겨주었다는 쿠사카베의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내 그는 오코츠가 그 스스로 결계 일부를 무너뜨리면 제닌이 돌입한다며 작전 내용을 전달하는데요. 더불어 제닌을 도울 몇 명이 영역 내로 더 들어가야 한다는 이노의 말엔 그는 혹 스쿠나의 정신이 영역 밖으로 쏠려 그녀의 기습이 읽힐 가능성이 크다는 말과 동시에 스타트 포지션을 잡던 제닌이 이내 부서진 오코츠의 영역으로 돌진합니다. 그렇게 제닌까지 돌입하여 난전 그 자체가 되어버린 전장. 이에 스쿠나는 오코츠가 일부러 영역을 무너뜨려 밖에 약속된 신호를 보낸 후 승리를 확신한 자신의 눈을 결계의 균열로 돌린 채 제닌으로 하여금 자신을 기습한 작전이라며 제닌에게 당한 상처가 다른 부위보다도 치유가 늦다고 입조립니다. 한편 후시구로의 반응에 적잖은 충격을 먹은 이타도리 역시 다시금 전장에 진입하려 하지만 이제 겨우 몸에 익힌 반전 술식에 대한 운용이 미숙했던 탓인지 완전하게 고치지 못한 부위로 인해 상당한 격투를 겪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초쇼오는 이타도리에게 마치 뿌리를 뻗는 것처럼 몸 구석구석까지 피를 순환시켜 혈관으로 몸의 윤곽을 형성하라며 조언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같은 시각 스쿠나와 영혼의 혈전을 벌이는 제닌 마키. 이내 그녀는 처녀주박의 축복을 받은 신체 능력을 극대화하여 스쿠나를 연신 몰아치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의 엄청난 아성에 쉽사리 우위를 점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스쿠나는 제닌 마키가 다른 술사보다 자신의 술식을 잘 꿰뚫는다며 마치 시부야에서 대적한 마오라와 비슷하다고 판단하는데요. 한편 제닌은 스쿠나가 주력으로 심장을 강제로 뛰게 하고 있다며 예전에 들었던 메구미의 소년원 이야기가 사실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곧이어 스쿠나는 자신과 싸우면서도 심장을 강제로 작동시킬 수 있냐는 제닌의 질문에 문제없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보이는데, 같은 시각 킨지와 우라우메의 전장. 곧이어 킨지는 얼마 전 스쿠나의 본 모습을 보았을 땐 주술 측의 필패를 예상했으나 또 지금 보면 스쿠나의 주력이 확실히 사그러드는 게 보인다며 이제는 주술 측이 승리할 것이라 단언하는데요. 이에 우라우메는 옅은 미소를 띄우며 킨지의 무지함을 지적하는 한편 스쿠나는 상대가 고죠사토루 이상의 흥미를 끌지 못한다면 주력의 파동은 늘 이렇다며 현재의 스쿠나는 첫 싸움의 영향을 감안하더라도 현재의 전투에 전혀 진심을 내지 않았다는 복선 섞인 그의 대답을 끝으로 이번 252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주술 측의 작전 전개, 즉 제닌마키의 적절한 난입 타이밍에 이른 난공불락의 보스 스쿠나와의 지속되는 난전으로 전개된 회차로, 특히 처녀 주박의 신체로서 스쿠나를 순간 압도해내는 제닌의 활약이 인상 깊었으나 이 역시 유의미한 결과까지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이에 더해 회차의 마지막 우라엄의 언급에서 마치 사이타마가 상대와의 엄청난 수준 차이로 힘의 일부만 사용하듯 스쿠나 또한 힘을 숨기고 있음이 밝혀지며 주술 측의 암울한 미래를 암시하기도 하였는데요. 과연 스쿠나가 숨겨둔 그 힘의 정체는 무엇일지, 이에 주술 측이 과연 어떤 식으로 대적할 것인지, 스쿠나의 힘의 한계가 도대체 어디일지 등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